안녕하세요. 부모변호사 김철수입니다. 어, 지난 첫 번째 에피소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어, 좋아요나 구독, 공유를 해주셔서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제가 지난주에 제가 대리했던 고소 사건에 어, 혐의없음 처분이 돼서 그 사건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사건은 작년 구월경에 처음에 이제 저희 의뢰인을 상대로 고소가 돼서 저희 의뢰인이 피고소인이었던 겁니다. 그래가지고 경찰 단계에서 수차례에 걸쳐서 의견서를 제출했는데 사안이 좀 복잡하다 보니까 한 처음 의견서는 한 오백 페이지 정도 되는 첨부문서까지 포함해서 그렇게 제출을 했고, 중간중간에 진행 상황에 따라서 추가 의견서를 내가지고 다행히 불송치 결정이 됐는데 그게 올해 어, 오월경입니다. 그래서 약 구 개월에 걸친 경찰 수사 단계에서 불송치 결정이 됐는데, 그런 경우에 그 원 고소인이, 저희, 저희 의뢰인을 상대로 고소하신 분이 그 사건에 대해서 이의 신청을 하셨습니다. 그렇게 되면 그 사건은 검찰에서 일반 형제 사건이 돼가지고 다시 또 검찰에서 수사를 하게 되는데, 그게 인정이 되면 보완수사 요구를 하고, 그 검찰에서도 다시 검토를 했는데 혐의가 없다고 생각하면 최종적으로 혐의 없음 결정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 됩니다. 그 지난 유월 정도부터 그 검찰에서 처음 검사님께 가서 제가 바로 변론을 드렸는데, 그 검사님께서 어, 사건을 처리하지 못하신 상태에서 인사가 나가지고 새로운 검사님한테 다시 배당이 됐습니다. 그래서 그 검사님께 제가 다시 또 가서 어, 변론을 드렸는데, 기억이 나는 것이 마침 그날이 추석 연휴 바로 전날이었습니다. 가는데 길이 상당히 많이 막혔는데 다행히 제 시간, 시간 맞춰서 퇴근하시기 전에 도착해서 그 잘 설명을 드리고 상당히 경청을 해주셨습니다. 근데 그 후로도 어, 이 여러 번 그 전화상으로나 서면으로 의견서를 제출을 했고, 그렇게 된 이유는 이 고소인이 처음에 고소했던 내용과 다른 음, 주장을 또 추가를 했던 겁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제 사실과 다르다는 거를 충분히 입증을 해서 다행히 지난달 말에 이 사건이 최종적으로 혐의 없음으로 결정이 된 겁니다. 어, 네, 이번 사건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